여수시는 다음 달부터 음식물 쓰레기를 버릴 때 부착하는 스티커의 수수료를 삼 리터 기준으로 지금의 오십 원에서 백 원으로 올리는 등 오십 퍼센트 정도 인상할 계획입니다. 여수시는 순천과 광양 등 인근 지자체의 리터당 평균 단가는 삼십사 원인데 비해 여수시의 수수료는 십육 원으로 절반에도 못 미치는 실정이어서 형평성 등을 고려해 불가피하게 인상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 반쯤 여수시 미평초등학교 앞 육교에서 쉰여덟 살 조모 씨가 몰던 사십오 인승 대형 전세버스가 도로 표지판을 들이받았습니다. 사고 당시 버스 안에 손님이 없어 인명피해는 없었으나 표지판 기둥이 쓰러지면서 주변에 있던 육교 시설물이 부서지고 인근 도로가 세 시간 정도 혼잡했습니다. 경찰은 운전자 조 씨가 졸음운전을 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여섯 시 사십 분쯤 여수 남면 소리도 남동쪽 이십칠 킬로미터 해상에서 낚시객 마흔세 살 김모 씨가 배에 닻을 올리다 전동 드럼에 팔이 딸려 들어가 크게 다쳤습니다. 여수 해양경비안전선은 헬기와 경비정을 동원해 김 씨를 긴급 후송하고 낚싯배 선장 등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광주지법 순천지원은 지인의 선박을 중국으로 몰래 빼돌리려 한 혐의 등으로 기소된 쉰한 살 김모 씨에 대해 징역 이 년 유월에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김 씨는 지난 이천십일 년 돈을 지급할 능력이나 의사가 없으면서도 한 지인에게 선박 두 척을 이십삼억 원에 구입하겠다고 속인 뒤 선박을 중국으로 몰래 예인하려던 중 적발됐으며 이후 여권을 위조해 중국으로 출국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순천시는 오늘부터 이달 말까지 이용업과 미용업소 구백여 곳에 대한 공중위생서비스 수준평가를 시행합니다. 순천시는 공무원과 명예공중위생감시원으로 합동평가반을 구성하고 평가 대상 업소를 방문해 위생서비스 수준을 평가한 뒤 평가 결과는 해당 업소에 통보하고 시청 홈페이지에 공개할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데스크 단신이었습니다.